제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학 현장에 있다 보니까 얼마나 대학생들, 청년들이 신앙에서 멀리 있는지, 그리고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학생들이 청소년기 대학생 기간을 거치면서 얼마나 교회를 떠나는지, 임팩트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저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봐요. 네, 저는 한남대학교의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는 최영근 목사라고 하고요. 그 대학교의 특성상 제가 기독교학과 교수로서 교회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학교에서 우리 대학 설립한 선교사님, 인돈학술원 원장, 또 기독교문화연구소 소장, 여러 가지 일을 맡고 있는데 지금 현재 한남대학교의 담임 목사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 이제 3대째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저희 집안에 장로님이나 목사님은 안 계셨어요. 우리 할아버님이 이제 집사님이셨고 할머니가 권사님이셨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봐도 어떻게 내가 목사가 됐나 좀 궁금하긴 합니다. 또 의아하긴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제 아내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어쩌다가 목사가 됐는지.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중학교 2학년 때인가요? 제가 길거리 걷다가 그 하나님한테 그 대화체로 기도를 했던 생각이 났어요. 내가 왜 목사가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니까 그때 제가 그런 기도를 했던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제가 뭐 큰 그릇, 작은 그릇, 귀한 그릇, 뭐 귀하지 않은 그릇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잘 사용하시는 그런 그릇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기도를 했던 생각이 나거든요. 중학교 2학년 때로 기억되는데 아마 하나님이 제 그 기도를 기억하셔서 목회자로 부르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좀 결정적인 계기는 제가 사실 큰 교회, 대형 교회 오래 다녔었거든요. 3대째 신앙인이라서 서울에 있는 큰 교회 중등부 학생회장도 했었고요. 그러면서 하나님하고 뭐 인격적인 만남도 가졌었던 것 같고요. 근데 고등부 때 그 우리 교회에 그 고아원 출신, 그 교회에서 설립한 고아원 출신 학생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고등부 맡았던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서 뭐 자녀 이야기 또 가족 이야기를 너무 많이 자랑스럽게 하셨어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그 고아원 친구들은 좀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목사님께 용기를 내서 편지를 썼어요. 목사님, 그 가족 이야기 참 좋은데 설교 시간에 부모 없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배려해 주시면 좋겠다. 답장을 기대했는데 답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만 다니기로 결정하고 학교 옆에 조그만 개척교회에 출석하게 됐어요. 근데 그 개척교회 목사님이 그 고등학교 3학년짜리 학생인 저를 보고 말끝마다 목사가 돼야 된다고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이야기가 참 싫었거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기도도 있었고 제가 개척교회에서 봉사하면서 교회를 사랑하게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우여곡절 끝에 신학의 길로 들어섰고 목사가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은혜죠, 뭐. <laughs> 오늘 이 촬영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바로 어저께가 저희 한남대학교의 창립 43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창립주일 감사 예배를 드렸고요. 그럼 제가 설교 시간에 교인들하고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 대학교 역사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대학교에는 1978년에 당시 교목실장이셨던 설삼명 목사님, 안양제일교회 원로이시죠. 교무위원회에서 대학에 교회가 필요하다라는 설립 취지를 말씀하셨고, 교무위원회에서 통과가 돼서 1979년에 이사회 승인을 거쳐서 3월 14일, 1979년 3월 14일에 대학교의 창립 예배를 드림으로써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 43년이 된 교회인데, 대학 안에 소속되어 있어서 대학의 기관이지만 동시에 대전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지역 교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대학 안에 학생들과 교직원들을 중심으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면서도 지역사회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는 지역사회 열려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네 가지 비전 중에 첫 번째가 모두에게 열려있는 교회입니다. 한남대학교 구성원 외에도 지역사회 여러분들에게 열려있는 지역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학과는 2004년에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단순히 학생들 그냥 잠자고 먹는 기숙사 개념이 아니고요. 우리 대학교에서 학관을 설립한 이유는 우리 학생들을 신앙 공동체 안에서 차세대 신앙 리더로 훈련시켜보자. 그러니까 신앙의 훈련을 해나가는 신앙 공동체로 2004년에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공간이 교회가 아니고 우리 함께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함께 먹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공부하고 훈련하고, 또 우리 학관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가 우리 대학부에서 우리 선교의 리더로서 국내 선교 활동, 해외 선교 활동을 열심히 하기도 했습니다. 군 부대 우리 공연도 하고요. 또 대학 채플이나 고등학교 채플에 가서 공연하기도 하고요. 우리 학생들이 찬양이나 또 율동이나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요. 그리고 2004년부터 우리 태국에 1년 동안 또 단기 선교를 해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를 태국에 1년 동안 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선교에 대해서 미리부터 경험하고, 그래서 그 단기 선교를 다녀왔던 학생들 중에 실제로 지금 태국 선교사로 나가서 섬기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굳이 선교사가 아니더라도 이후 목회자가 된 우리 학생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학관은 우리 대학생들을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세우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거 되게 뼈아픈 질문인데요. 저희는 주중에 무슨 신앙 활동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주중에는 교목실 중심으로 학원 선교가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대학교에는 그 한남대학교의 교목실과 협력해서 우리 또 교목실과 함께 기독학생연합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과 연합해서 우리 대학 선교 활동에 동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회가 우리 한남대학교에 있는 교직원들의 신앙 활동을 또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드린다든지 수요 예배를 드린다든지 금요 예배가 있다든지 일반 교회가 하고 있는 그런 신앙 활동은 잘 못하고 있어서 그런 점이 좀 교인들한테 미안한 점인데요. 그러나 우리 대학교의 모토가 있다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삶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고 우리의 삶의 일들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되게 하자, 그런 모토로 저희들 교인들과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교 구성원들이 주로 우리 대학의 학생들이거나 우리 대학의 교수님이거나 직원이거나 아니면 지역 사회에서 여러 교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뭔가 새로운 교회를 찾기 위해 오신 분들이 우리 교회의 구성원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담임 목사로서 좀 실험적인 목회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교회에서 할 수 없는 대학생 선교, 그 다음에 청년 선교, 그 다음에 직장 선교, 이런 것들을 우리 대학교의 주로 주요 사명으로 여기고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갈 길이 멀죠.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네, 일단 제도로 보면은요, 우리 한남대학교회는 한남대학교 교목실 산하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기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남대학교회를 규정하는 그런 규칙과 규정들은 우리 대학교의 그런 규정에 준해서 교목실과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또 하나 독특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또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 대전노회 소속 지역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 여러 가지 그 임직이라든지 예배라든지 하는 것들은 우리 총회의 또 노회의 지도를 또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재정적인 거는 우리 대학교의 출발은 학교 안에 강의실에서부터 출발했어요. 그래서 강의실에서 교직원들, 학생들 중심으로 시작된 교회였기 때문에 따로 예배당 건물이 없었고요. 그러다가 2014년에 우리 한남대학교에 정성균 선교관을 건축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우리 대학교회가 앞장서서 건축 헌금을 했습니다. 물론 전체를 다 하진 못했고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10분의 1 정도를 우리 대학교회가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일날은 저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래서 이 예배당이 우리 대학교회의 예배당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교직원 예배, 학생 채플이 이루어지는 예배 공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학교의 이 선교 공간, 예배 공간을 저희들이 제공하고 또 그리고 또 그 공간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사실은 뭐 우리 교회가 크게 그 지출을 해야 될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교인들의 헌금, 이것으로 우리 교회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재정 규모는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닙니다. 다만 저희가 학교의 이 공간을 또 같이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 매년 장학금과 학원 선교기금을 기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부터 꾸준히 저희들 그 재정의 한 10% 이상, 11조 이상 우리 대학의 학원 선교를 위해서 선교기금을 기탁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정도 되는 범위, 또 한 10% 정도를 우리 대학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그 한국 교회를 걱정하는 사람들, 기독교 자체를 걱정하는 분들은 이제 미전도 종족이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대학생, 청년들이 미전도 종족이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북위 10도, 40도 사이에 미전도 종족이라고 해서 복음화율 3% 미만의 그런 지역을 지리적으로 미전도 종족이라고 정의를 해왔는데, 요즘 학자들은 세대적으로 정의를 해야 된다. 지금 청소년, 청년, 대학생, 교회로 봐서는 그 멸종 위기종이죠. 그러니까 청년 대학생들의 복음화율이 아마 3% 미만일 거예요. 청소년들은 좀 더 밑에 있고요. 왜 그럴까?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학 현장에 있다 보니까 얼마나 대학생들, 청년들이 신앙에서 멀리 있는지, 그리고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학생들이 청소년기 대학생 기간을 거치면서 얼마나 교회를 떠나는지, 임팩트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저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봐요. 근데 그 복음을 담고 있는 교회가 우리 학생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를 전달하는 캐리어가 되지 못하고 배리어가 되고 있지는 않는가, 장벽이 되고 있지는 않는가. 그래서 우리 학생들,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고 또 소통할 수 있는 통로의 역할을 교회가 할 때에 저는 교회에서 멀어진 세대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다. 저는 복음은 그런 능력이 있다고 봅니다. 사람과 세상을 변화시키고 감동시키는 그런 생명과 능력이 있다고 보는데, 교회가 우리 학생들, 어떻게 보면은 세계관의 충돌이라고도 봅니다. 한국 교회가 서 있는 세계관, 이거는 지금 MZ 세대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계관과는 세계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담고 있는 이 복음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학생들, 이 젊은 세대와의 그 문화적인 격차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너무 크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젊은 세대를 향해서 다가가는 노력을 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이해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우리의 문화와 어떤 우리 시대의 어떤 그 이념이나 이런 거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정신으로 돌아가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면 복음이 좀 갖고 있는 생명력이 전 그 감동이라고 보는데요. 저는 그런 따뜻한 감화력이 우리 젊은 세대들, 영혼의 갈증을 느끼고 있는 젊은 세대들도 얼마든지 공감하고 또 필요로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교리나 문화나 이념을 전하지 말고 우리 학생들에게 삶으로 다가가서 따뜻하게 포용하는 하나님 나라의 감동을 끼칠 수만 있다면 우리 젊은이들도 얼마든지 신앙을 가지고 회복할 수 있지 않게 되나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 와서 목사님이 그때 이러이러한 설교를 했는데 내가 그 설교를 이렇게 해도 되겠냐, 저에게 일종의 저작권을 묻더라고요. 그래서 나에게서 나간 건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고, 그리고 당신이 그 말씀을 선포한다면.